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디티앤씨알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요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많이 안 눌러주세요. 자, 영상 보실 때 구독, 좋아요 누른 다음에 보시면 조금 더 집중도 잘 되고 더 많이, 그만큼 더 많이 와닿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얻어가실 정보들 훨씬 더 많으니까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디티앤씨알오 어떻습니까? 지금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다. 그죠? 제가 처음 말씀드린 구간 요때였거든요. 요때 이미 물량 매집이 끝났으니까 이놈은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제 영상 요때, 요때부터 제가 말씀 다 드려놨다는 거죠. 그죠? 한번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쭉 빠졌을 때 거래량도 거의 없었죠. 쭉 빠질 때 거래량 거의 없이 이런 박스권 하단을 밑으로 쭉 뺀 것 자체가 의도성이 굉장히 짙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에 대한 물량 매집이 충분히 되고 있었다. 왜? 즉 여기에 대한 물량 매집이 충분히 됐다. 물량 매집이 충분히 됐으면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만큼 돈을 많이 들여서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많은 여러 가지 한동훈 관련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디티앤씨알오를 콕 집어가지고 특별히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떻습니까? 한동훈 관련주들이 지금 현재 나락을 가고 있죠. 자, 덕성우가 어마어마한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지금 계속해서 개팔하기 위해 미친 듯이 빠지고 있다. 그죠? 왜 그렇습니까? 한동훈 장관이 자, 비상대책위원회를 맡으면서 보통은 비상대책위원회 맡으면서 이제 국회의원, 국회의원 자리라든가 비례대표 한 자리씩 해먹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비판들을 좀 불식시키려고 이런 말을 먼저 꺼내버렸어요. 나 아예 안 받을 거야. 비례대표고 총선이고 아예 안 나가. 나는 철저하게 비생대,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의 모든 일만 하고 특권을 내려놓겠다라고 하는 바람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치 테마주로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게 주가가 오르게 되겠습니까? 이 사람이 어떤 총선이라든가 그런데 국회의원 한 자리를 하면서 당연히 지역구의 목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조금이라도 연관된 그런 기업의 혜택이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아예 출마하지 않겠다라고 해버리니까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정치 테마주에 굉장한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덕성우도 그렇고 대상홀딩스는 어떻을까? 대상홀딩스는 어떻습니까? 대상홀딩스도 미친 듯이 빠지고 있고 와이더플레인도 마찬가지, 그나마 좀 버텨주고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미친 듯이 하락을 하고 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우리 디티앤씨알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물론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조금 불안정한 모습 보여줬지만 점상으로 날아간 다음에 다시 한번 이연상 자리 맞춰주고 있다. 그죠? 당연히 우리 디티앤씨알오도 지연으로 얽힌 한동훈 관련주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알아보자면 어떤 그 특정 지역 출신 관련해가지고 얽힌 주식 위험할 수 있지만 지연, 아는 사람 그리고 정책주 관련돼서는 괜찮다. 아직 살아있다라는 거죠. 이 중에서 중요한 건 이 중에서 한번 제대로 해먹지 않은 주식 같은 경우는 날아가서 제대로 해먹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 정치 테마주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든 얽히는 겁니다. 즉 구실을 만드는 거고 진짜 목적은 주식을 쫙 밑바닥에서 모아서 뻥튀기 시킨 다음에 위쪽에서 팔아먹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를 돈을 써가지고 제대로 만들었잖아요. 지금 차트 한번 좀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바닥에서 거래량 없이 일부러 밑으로 쭉 내리 꽂아가지고 물량을 최대한 많이 확보한 다음에 자, 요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계속해서 끌어 모았어요. 자, 보시면 갭 띄우고 밀어버리고 갭 띄우고 밀어버리고 전형적으로 물량을 최대한 많이 매집할 때 나오는 행태 보여주고 있었고, 자, 올라간 다음에 살짝 거의 밑으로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주지 않고 다시 한번 올려준 다음에 다시 밑에 올려줬던 박스권 하단선 잘 지켜준 다음에 다시 한번 거래량 빵 터트리면서 점상으로 날려보낸 거거든요. 자, 전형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다. 우리 디티앤씨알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확실하게 찝어드린 거고, 자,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하겠죠. 자, 그런 부분들 주봉상, 월봉상 차트 보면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그런데 이 와중에서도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이 확실히 수익이 더 많이 나고 저한테 댓글도 많이 말씀해 주시고 문자도 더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수익 많이 봤다고도 하시고, 왜냐하면 대충 그냥 팔짱 끼면서 어디 니 말이야 맞나 틀리냐 지켜보자 라고 하시는 분들, 이미 제가 거의 몇 개월 동안 계속해서 영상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한 시점부터 기본적으로 눌릴 때만 잘 들어간다고 하면 수익 몇 퍼센트 드셨겠습니까? 자, 눌릴 때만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그죠? 꼭 나중에 요럴 때, 요럴 때 들어가신다는 얘기죠. 제가 분명히 처음 영상 찍어 드렸을 때 좀 눌릴 때 잡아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너끈히 드실 수 있었다. 그죠? 아무래도 여러분 제가 영상을 찍어서 그때그때 이슈 삼아서 말씀드리는 거는 이미 어느 정도 시세를 조금 받은 입장이기 때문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삼십 퍼센트 정도는 만족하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노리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우리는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제가 계속해서 드리잖아요. 이슈도 계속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나올 때마다 챙겨가신다면 정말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큰 수익 보시는 분들이 누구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신 분이다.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런 간단한 행위조차도 내 돈이 아깝고 내 노력이 아깝다? 손가락 클릭이 아깝다? 그런 분들은 사실상 이렇게 속된 말로 돈 벌 자격이 없습니다. 어떠한 정보를 얻고 열심히 그에 따라하는데 클릭조차도 힘들다는 분들이 어떻게 수십만 원, 수천만 원이 들어가는 돈 벌 기회를 가져갈 수 있겠냐는 거죠. 그죠? 예, 저 또한 여러분들께 그렇게 이런 귀중한 정보들 다 제 분석들, 제 노하우들 다 드리면서 원하는 거 바로 채널 성장이니까 꼭 좀 눌러주시고요. 바로 주봉 차트, 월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밑바닥에서 제가 이러한 흐름도 봤거든요.
즉 장기간의 매집을 제대로 했었다. 그런데 여기를 의도적으로 깬다? 자, 이건 미친 듯이 이 박스권 이상 더블 이상 날아갈 준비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육천 원대부터 어떻습니까? 결국은 만 칠천 원까지 세 배 정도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역대급 최고 신고가 갱신해주고 있다. 지금부터는 정말 세력맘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떠한 이슈 붙여가지고 다시 한번 투매시킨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밀어 올릴 가능성이 있는 어마어마한 세력이 이미 물량 매집이 완벽히 끝난 주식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수급도 같이 보시면서 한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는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후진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개인 쪽에서 기본적으로 좀 팔아치웠지만 외국인이 이십사만 주나 매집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을 해보세요. 디티앤씨알오가 뭐라고 외국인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 저 외국인이 이십사만 주를 샀다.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절대 아니라는 거죠. 즉, 세력이 개입을 하고 있다. 기타 법인이 이렇게 물량을 이십일만 주 쫙 쏟아내고 있을 때 그동안 매집해놓은 물량들 싹 쏟아낼 때 외인 쪽 수량으로 싹 받았다는 거죠. 왜? 고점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추가적인 매수세가 많이 없어요. 나올 물량도 이미 본인들이 매집했기 때문에 많이 없고, 그렇다면 적은 돈으로 충분히 고점에서 주가 방어 막은 다음에 막은 다음에 다시 한번 뻥튀기 시켜가 위쪽에서 제대로 털어먹으면서 조금 조금씩 N장 파동으로 밑으로 쭉 내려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세 배인데요. 사실 밑에서 제대로 쭉 모았다고 하면 세 배는 우습습니다. 기본적으로 다섯 배, 네 배에서 다섯 배는 가야 통상적으로 세력 입장에선 뽕을 뽑았다라고 하는 건데, 그것도 한 번에 원웨이로 한 번에 쭉 빠지는 경우도 절대 없다. 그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굉장히 높은 자리, 그리고 이슈 삼아가지고 얼마든지 밑으로 던져가지고 물량 받아서 다시 한번 올리는 변동성이 매우 극대화된 자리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런데 함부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분봉상 차트 보실게요. 얼마나 결연합니까? 시가부터 밑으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쭉 빼버린 다음에 다시 한번 상한가까지 가고 다시 한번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쭉 빼고 다시 한번 올리고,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기준들, 자, 눌릴 때 충분히 눌릴 때만 잘 들어간다면 다시 한번 이러한 큰 반동 나올 수 있다는 건데요. 제가 디티앤씨알오 이제 겨우 만 칠천 원입니다. 물론 엄청나게 높은 자리를 볼 수 있겠지만 이렇게 한번 세력이 올린 자리를 절대 그냥 죽지 않는다. 다시 한번 올리면서 위아래 변동성 굉장히 많이 줄 텐데요. 정확한 세력의 매집가 제가 말씀드려놨죠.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